쭈하이. 오늘 저는 여기 세종에 있는 세종필드 씨씨를 놀러 왔는데요. 원래 윤정이랑 혜지도 오기로 했는데 애들이 아프다고 안 왔어요. 그래서 친구랑 둘이서만 오늘 칠 건데 아직 안 왔습니다. 엄청 밟아서 왔는데 얘가 아직 안 왔네요. 그래서 저는 차에서 지금 차가 매우 더러운데 청소를 할 겁니다. <laughs> 언제 올까요? 소야. <laughs> 하위. 아니, 소연이가 넣어준 타석.
초밀첩이야? 초밀첩?
<laughs>
귀여워.
여러분, 제가 오늘 여기 세종, 여기 이름 뭐야? <laughs> 제가 오늘 여기 세종 필드 씨씨에 지씨에 라운딩을 하러 왔는데 저희 둘이 치게 되었습니다.
지씨야. 바로 쭈리 아닙니다. 안녕하세요.
이게 기다려봐.
왜 너만 따라가? 하늘.
따다닥. 짠! 쭈리안 씨. 쭈리안 씨.
네, 쭈리 아닙니다.
쭈리안 씨 오늘 저희 둘이 치는데 뭐, 뭐 재밌는 거 뭐 할까요? 지금 의도한 거지? 상큼하게 한 거. 지금 상큼하게 의도한 거지?
어떤 거? 이거?
지금 어, 어.
이거? 아니, 고민하고 있는 건데.
<laughs>
아, 뭐하지?
대체 뭐 하지 우리?
뭐하지?
이렇게 두 시 이십 분에 라운딩 나갈 때 뭐 하세요 <laughs> 여러분들?
홀, 하늘에 딱번 내기.
응. 홀마다?
어, 진짜 세게.
홀마다? 진짜 세게?
어, 내가 너 때리고 싶나? <laughs> 딱번 내기야.
진짜 딱번 가?
아, 뭐하지?
부르면 오기? 어때? 평택에서 세종까지 더 가까우니까.
어, 그럴까? 불러, 불러줘. 불러주지도 않으면서 그런 말을.
아! 일단 정해볼게요. 너 이기면 그늘집에서 뭐 먹을 거야?
나 이기면? 아, 일단은 매운 불조개 막국수를 먹고,
여기 그거 막국수 맛집이야?
그리고 물회도 있고,
헐, 맛있겠다.
그리고 막걸리도 있고, 초콜릿도 있고, 젤리도 있고, 과자도 있고.
그거 너 이기면 다 먹겠다는 소리냐?
음,
<laughs>
소원을 상.
오!
잘 갔습니다.
세종의 딸. 아, 이거보다 우측 가야 되지.
못 봤어, 공을.
그건 못 시키는 거 아니야, 나? 뭐라고? 오만 원. 알려줘? 오만 원. <laughs> 백육십, 백육십.
주연이 거. 내 거는 보이지가 않아.
야, 솔직히 넌 찔러 친 거고, 난 안 찔러 친 거고.
보이지가 않아. 이게 너와 나의 거리다.
아, 나는 안 찔러 친 거고.
이게 너와 나의 거리야.
나 원래 백칠십오 미터를 굉장히 좋아해. 내리까.
주연아, 나 보여?
아, 너무 잘 보여.
이게 너와 나의 거리야. 잘 봐둬.
다음에 거리 보자고. 어? 다음에 거리 보자고. 아유. 아유. 또 간다. 아!
잘 갔어?
응. 벙커. <laughs>
우측 벙커?
어. 벙커에서 치고 싶었어, 내가. 내가 요새 벙커샷을 많이 안 해가지고.
차라리 좌측 벙커로 보내지. 우측 되게 쉬운데. 아, 우측 되게 쉬운데?
자, 지금 우측, 우측 핀인데?
<laughs> 좌측이 더 쉬운데.
아, 나는 벙커는 구애받지 않아. 거리 나보다 많이 나가, 나갔으면 아이언 쳐, 아이언.
어, 치려고. 주연이가 가르쳐준 대로.
너가 분명히 좌측 벙커 쉽다고 하지 않았냐? 어? 왜 나 따라오는데? 왜 나 따라오는데? 어디 말 좀 해봐.
벙커 치고 싶어.
<laughs> 말이 약간 이렇게 나오지? <laughs>
아, 근데 그 핀 앞쪽에 벙커가 있는데 거리가 조금 안 나가서.
그걸
바람이 좀 부나?
지금 뒷바람인데? 친구야? <laughs> 저희의 내기는 오늘 그늘집 내기. 첫 홀은 그냥 몸풀기 겸 쳤고 이 번 홀부터 여기서.
솔직히 내가 two on 시키려고 그랬는데 너무 첫 홀부터 내가 버디하고 너가 보기하면은 너무 칠맛 안 나니까
어. 야, 지금 파파이브에 나 지금 세, 나도 세 번째 샷 남았는데 무슨.
너랑 나랑 같이 가려고 나 같이 벙커에 빠뜨려준 거야.
그래, 너가 의리가 좋다는 거야?
고맙게 생각. 그럼 우리 같이 한번 벙커를 탈출해보자.
<laughs> 그래, 탈출해보자. 근데 벙커가 그렇게 어려운 것 같진 않은데?
안 어려워?
와, 일단 핀이 되게 극단적으로 우측에 꼽혀 있는데 저기 응? 거리 많이 나갔다고 놀리, 놀렸으면서 쟤도 벙커에 빠졌어요. 핀. <laughs> Nice on!
아, 저기 가서 안 돼.
버디 퍼팅? 마크! 마크! 오케이 줘?
아니, 오케이 없잖아.
어. 어, 바로 홀아웃 할 거야? 너 시합 때 깃대 뺀다 그랬지? 내가 빼줄게. 오늘 no 오케이 플레이. 아, <laughs> 시합 왔냐고.
아니, 이게 lie가 lie 때문에 이게 이렇게 쓰러졌어.
올똥몰똥해?
줄이.
저 깃대 꼭 꽂아. 오케이 줄게, 이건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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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.
야, 이거 오케이, 안 받아, 안 받아, 안 받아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가자.
오케이.
어, 여기 원래 버디나 이글 해야 되는 걸 아니. 안녕하세요, 박수빈 프로님. <laughs>
오. 야, 나 드라이버 잘 치는데? 응, 나 잘 쳐.
너 잘 쳐? 근데 바람 한 적 없냐?
이번에 많이 차니까 하지 마라.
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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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어, 완전 엉망, 엉망이야?
샤.
자,
샤.
내가 아까 괜히 샷 빠졌네. 잘 치네. 내가 아까 괜히 샷 빠졌어.
너가 싹
그런 거야? 아, 내가, 내가 내리막에.
딱 내가 좋아하는 사이즈.
키 작은 사람들의 서름이에요.
아니야. 아니, 아니, 내가 내리막에 있어서. 아니, 네, 이게 키 차이가 나는 게 아니라, 여기 경사가 약 사십오 도 정도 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. 네? 언니 여기 중핀 맞죠?
야, 내가 좋아?
붙었겠지?
샤.
언니 제거 짧아요?
아니, 누가 친구 아니랄까 봐 왜 자꾸 너 따라가는 거야?
샷!
어?
안 프로 샷!
아, 진짜?
아, 나 루이비통 백 사줘.
루이비통 사줘?
어.
야, 자네 사줄게.
언니, 난 카드 지갑 하나만. <laughs>
어? 너희도 공약이네.
다 말해, 다 말해.
너 우, 다 말해?
언니 뭐, 뭐 필요하세요?
다 말하세요, 빨리. 지금 이거 유튜브에 이거 녹화돼. 빨리, 빨리 말하세요.
뭐 필요하세요?
지금이 기회예요. 빨리 말하세요.
저요?
네, 네, 영, 네, 네, 네.
진짜요? 내가 진짜 사주는 거예요? 내가 우승하면은, 어, 진짜요? 몇 시?
웨지, 지금 웨지 사달라고, 지금.
언니 너무 소박하잖아요.
네.
우승 상금이 얼만데.
지금 안소현 프로가 우승할 시 박수빈 프로의 카드 지갑과 홍주연 프로의 샤넬 명품 백과 혜리 언니의 웨지까지.
웨지 세 개?
웨지 세 개. 여러분, 보셨죠?
대회가 취소가 안 되길 바라고. 어.
아니, 제발 우승하길 바라고. 열려와요. 한 번 더. 오늘 스피드가 되게 빠르다.
좋은데?
아, 나이스.
놓치지 않네요.
이지 않네요. 소민아, 일단 마음껏 먹어. 나 내가 봤을 때 소민이가 아까 살 것 같아.
잘 먹겠습니다.
뭐 먹는데? 하겐다즈? 아, 누가 살지 몰라. 예의상 우리 거 먹자.
그래. 근데 나는 원래 하겐다즈는 뭐, 안 먹어. 칼로리 뭐가 적냐?
언니 아이스크림 먹는 게 무슨 칼로리를 생각해.
아, 설레임 시원하게 먹고 싶다. 나 설레임.
너 설레임? 수비, 수비도 설레임? <laughs>
아, 와플도 땡기는데.
나와봐. 나 좀 고를게. <laughs>
두 개 안 돼? 두 개 주연아? 어차피 너가 사는 거?
아, 미안한데 네가 살 거라서 나 이거 먹을래?
저희 안소현이요.
미안, 네, 안소현이요? 네, 아마도 안소현이 살 것 같아서 안소현이요? 아이스크림, 아이스크림. 이게 나인홀 내기라서. <laughs> 야, <laughs> 아, 미안한데 네가 살 거야.
주연이 잘 먹겠습니다.
야, 약간 이거 이쁘게 먹으면 이제 여기 뭐 어디냐? 배에다가 설레임 붙냐? <laughs> 어?
아,
패치, 패치. 가자.
오, nice! Nice! Nice!
나이스.
아, 뭔 소리야. 아이스크림 지금 네 개나 먹었는데. 오, 해물과 맥주만을 마르고 닳도록 안소현 지갑이 닳도록 먹어요. <laughs> 여러분, 제가 내리막 어프로치 레슨 했잖아요. 따라하시면 이렇게 버디도 나온다고, 나오고 한답니다, 여러분. 지금 안소현 프로는 저한테 시끄럽다고. 원래 버디 치면 시끄러워지는 법이거든요. 와, 와, 안 놓치시네요.
아, 너무해.
<laughs> 버디 받은 소감이 어때?
아, 괜찮아. 나 차 잘 막았어.
<laughs>
아, 다행이라고 생각해.